뚜뚜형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 여기 어디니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저기, 아, 여기가 금공장이구나. 그렇지. 왜 아무것도 없지? 이상하네. 여긴가? 아, 찾았다. 자, 여기 보시면 초간단 5초 컷 자동 레이드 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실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작동이 잘 돼요. 예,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조금 있죠. 사소한 문제인데 레이드 팜을 돌릴 때 레이드 하나가 끝날 때 토템이 튀어나와요. 다시 overworld로. 그래서 아, 이거 사소한 일이긴 해. 근데 이것마저도 좀 아깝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라고 여러분들께 의견을 묻는 내용으로 녹화를 진행했는데 엄청나게 막 획기적인 아이디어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해결을 못했다라는 것이고, 이 팜을 더 이상 돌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솔로 생활이 1000화에 끝나는데 그동안 제가 죽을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보시면 토템도 이미 엔더 상자에 충분히 있고 여기 있는 토템만으로도 충분해요. 불길한 병도 조금 있는데 회수하자. 다 챙겼고, 그래서 굳이 싶은 느낌이랄까? 아, 이제 가동시킬 일도 없는데 이거 어디다 써먹어야 되지 이러다가 갑자기 이게 떠올랐어. 얘네들을 소환시켜놓고 레이드를 돌려놓고 안 죽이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거 실험입니다. 레이드가 터졌을 때 지옥으로 넘어가기만 해도 클리어된 걸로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처리하지 않고 그냥 계속 레이드를 계속 터뜨려서 지옥으로 무한으로 보내. 내가 나중에 지옥으로 찾아갔을 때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 그게 또 궁금하단 말이죠. 오늘 그것을 좀 하기 위해서 좀 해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벽을 조금 허물어. 이렇게 허물고, 그 다음에 표지판도 부수고요. 다만 이 카트는 위를 막아요. 카트 재설치하는 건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뭐 괜찮지 않을까? 아, 그리고 ghast 나올 수 있으니까 네, 막아주고요. 오케이. 다른 데도 똑같이 유리 뽀갭니다. 이제 레이드가 터졌을 때 그냥 몬스터들이 우르르 나오고 자연스럽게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겠죠. 너무 궁금해지는데, 그러면은 얼마나 레이드를 터트릴 건가요? 여기 있는 불길한 병 다 쓰겠습니다. 몇 개냐? 101개의 불길한 병, 이거를 한번 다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101개를 다 가동시키기 전에 그것부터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하나를 터트렸을 때 얘들이 남아있을까? 지옥에 넘어간 애들이 살아있는 채로 남아있을까? 그게 궁금하죠? 자, 넘어가고 승리. 승리 처리가 됐죠? 몹이 남아있을까? 오, 남아있어, 남아있어. 야야, 1레벨인데도 되게 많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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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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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렇지. 야, 야, 잠깐. 튀어나온다, 튀어나온다. 됐다, 됐다. 얘네 어디 가냐? <laughs> 이것도 버그 아닐까요? 얘네 어디까지 가는 거야? 한번 따라가 볼까? 겉날개 타고. 사라졌다. 두 마리가 사라져버렸어 그냥. 날 인지했다. 아니네? 맞네, 맞네. 날 인지했네요. 그럼 이제 날 따라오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사라지는 것도 뭐야? 너무 멀어져서 그런가? 다시 간다. 멀어진다 또. 뭐임? 이 시스템 이상하다. 아, 애초부터 나 보고 있는데? 어디까지 멀어지는? 내가 멀어지니까 다시 갈 길 가요. 신기하다. 어디까지 가는 거지? 따라가 볼까? 원래 overworld에서 좀 시간 지나면 데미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데미지 받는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자연스럽게 죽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와, 이것도 무슨 버그야? <laughs> 플레이어를 안 바라보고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이제 흉조를 터트려도 얘네들이 다행히도 살아있는다. 지옥에 살아남아 있는다 라는 걸 확인했고, 그러면은 야, overworld 넘어왔다 얘네. 근데 이 상태에서 무지성으로 발동시키면 어떻게 되지? 오늘 정말 많은 실험을 해보네요. 오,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실수로 용암 깔았어. 자, 발동되고 새로 튀어나온 데는 다 지옥으로 넘어가죠. 그리고 승리. 아, 어차피 남아있어도 별로 상관없구나. 아, 근데 문제가 있다. 지금 습격 징조 상태에서 포션을 먹으려고 하면은 계속 먹기가 시도가 돼요. 먹어볼까? 아, 리셋이 되네, 습격 징조가. 이러면은 잠수가 안 타지는데? <laughs> 잠깐만요. 1분마다 자동으로 먹어지는 그런 건 없나? 전에 쓰던 모드에는 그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오토 어택 모드 이거 말고 이거 직전에 썼던 모드가 있는데 이건 좌클릭만 되는 모드잖아요. 아, 그러지 말고 로지텍을 써야겠다. 2초간 눌렀다 뗀다. 그리고 지연을 1분, 1초에 1000ms죠. 그리고 1분이면은 60초죠. 60 곱하기 1000, 6만. 6만 millisecond. 뭐야, 1분밖에 안 돼? 아, 맞네. 저장. 테스트 해볼게요. 자, 가동. 자, 포션은 먹어졌죠. 그리고 1분 후에 다시 먹어지는지만 테스트하면 돼요.
오, 먹어졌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1분마다 자동으로 먹는 방식을 해서 약 100개 정도 되는 포션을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습격자 수가 둘 남았다는데요? 지금 1렙이랑 2렙을 다 먹었어요. 근데 왜 두 개가 남았다 그러지? 일단은 처리해 보도록 합시다. 발동한다. 도로 튀어나온 건가? 아니면 더 이상 지옥문이 이제 받아주질 않는 건? 아, 야, 나 죽는 거 아니냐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그쵸? 지금 두들겨 맞느라 제가 제대로 확인을 못했는데요. 됐다. 다시 잘 작동해요. 뭔가의 버그였나 봅니다. 뭐였지? <laughs> 제가 딴짓하느라, 제가 사업하면서 보느라 계속 쳐다보지 못했어요. 제가 한 달 전쯤 여러분들께 그 영상으로도 커뮤니티 탭으로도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동안 유튜브를 정말 뜨문뜨문 했는데도 유튜브 유료 회원 또는 치지직 유료 회원을 3개월 이상 유지해 주시고 지금도 유지 중이신 분들에게는 뚜뚜형 한정 기념 주화를 드리기로 했었는데 신청 들어오신 분들 다 드렸어요. 제가 파악하기로는 몇 분 더 있어. 신청을 안 했을 뿐이지 좀 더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면은 꼭 신청해 주세요. 제가 아직 코인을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꼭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10분 정도에게 나눠드렸고 3명의 크리에이터들에게 무상 지급했습니다. 한 16개, 17개 정도 남았으니까 여유 충분히 있으니까 꼭 연락주세요. 아니 저기요. 습격 승리라 떴는데 왜 너 뭐야? 야! 습격 승리인데 너 왜 여기 나왔어? 저리 안 가? 어! 도로 들어가세요. 한 포션당 30마리 정도로 나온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50개 정도 썼으니까 이미 엄청난 수의 몬스터가 있다는 얘긴데, 야, 진짜 끝도 없이 들어가긴 한다. 신기하네. 유리벽을 조금 넓게 설치해가지고 못 빠져나가게 할 걸 그랬나? 아, 그럼 그 뭉쳐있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을 것 같은데. 아, 그러고 보니까 조금 이상하네. 토템이 왜 나오는 거임? 난 저 지옥으로 넘어갔을 때 얘네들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수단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용암을 치웠으니까. 그리고 유리벽도 다 부셔서 자유행동할 수 있겠는데 토템이 왜 튀어나오는 거임? <laughs> 일단 아까우니까 먹도록 하죠. 아, 진짜 왜 나오는 거지? 클리어라고 판정되면 알아서 허공에서 튀어나오게 세팅이 돼 있나? 아닌데. 그건 뭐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참 미스테리하단 말이야. 아니, 이번에는 얘네들이 지옥문을 탔는데도 안 넘어가네? <laughs> 지옥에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렉 걸리는 거 봐. 얘는 소환도 안 돼요 지금 몬스터. <laughs> 렉 걸려서. 아, 팬텀이다. 야, 벡스 소환이 안 돼요. 렉 걸려서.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이거 100개 못 쓰겠는데요. 지금 41개 포션 남았는데 이대로라면은 다 못 먹어요. 지옥문을 못 하기 때문에. 오, 자식이 어딜 들어? 어딜 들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렉이 걸려서 얘들이 더 이상 지옥문을 타지 못해요. 야, 이거 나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이! <laughs> 여기서 스탑 해야겠네요. 안 가요, 안 가. 지옥에 너무 몹이 많고 벡스도 소환이 안 될 만큼 지금 렉이 심해가지고 지옥에 이거 봐, 이거 안 넘어가잖아요. 그쵸? 얘들 처리를 해야 되는데 아파. 야, 벡스 소환 안 되는 건 좀 레전드인데? 자, 도망갔고. 자, 100개 쓰려고 했는데 제 컴퓨터 스펙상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3070은 여기서 한 개다. 약 60개의 불길한 병을 먹은 상태에 어찌 보면은 60개의 레이드가 동시에 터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60 연속 레이드의 결과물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아, 갑자기 그때가 생각이 나요. 옛날에 Warden 100마리 풀어가지고 그 지옥 천장 위에다 소환시켰던 적이 있었고, 또 다른 서버에서는 Warden 100마리를 풀어서 마을 광장에다 풀어버린 기억도 있었는데 과연 어떤 모습일지 갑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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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다! 오, 야. 우와, 미쳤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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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못 버티고. 우와! 우와, 여러분, 이게 60 연속 레이드의 결과물이다. 우와! 벡스 소환되는 거 봐. 우와, 미쳤다, 미쳤다. 이게. <laughs> 벡스 따라온 거. 우와. 오, 징그러. 와. <laughs> 이겁니다. 이거야. 이거지. 오, 이거지. 캬, 미쳤다. 렉 걸리는 거. 와. 자, 이거 총 몬스터 수 좀 세볼까? 자, 이 상태에서 2를 보면은 몇이야? 5000, 5000, 5000. 순간적으로 봤어요. 5000이었어요. 와, 대단하다. 자, 그럼 즐길 만큼 즐겼고 리플레이로도 볼 거니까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관문입니다. 얘네들을 처리를 할 수 있을까? 라는 건데, 일반적으로 몬스터들은 128칸 플레이어가 멀어지면 뿅 하고 사라진단 말이죠. 그래서 좀 멀리 멀어져 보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이제 충분히 멀어졌고, 과연 돌아갔을 때 몹이 남아있느냐 사라져 있느냐 라는 거죠. 자, 만약에 남아있는다? 저 그러면 솔로생활 버려야 돼요. 시즌6. <laughs> 자, 과연? 와, 다행이다. 깔끔하게 날아갔네요. 와, 진짜 다행이다. <laughs> 그래도 바닥에 뭐가 남아있는 거는 얘들이 서로 비벼가지고 죽은 거겠죠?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이거 리플레이 모드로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지옥으로 넘어갑니다. 자, 넘어갔어요. 와! 일시정지, 일시정지. 와! <laughs> 와. 이게 청크 로딩이 안 돼서 딱 끊겼네, 얘들이 서 있는 게. 와. 와, 이거 보세요. 이야. <laughs> 여러분, 이런 미친 짓을 할 만한 사람은 누구? 나밖에 없다. 누가 이런 걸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와. <laughs> 서로 싸우고 있잖아. 이거 공격하는 거 봐. 캬. 와, 끔찍하다, 끔찍해. 여러분, 만약에 얘들이 플레이어가 멀어지더라도 사라지지 않는 애들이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크. 석궁 쏘는 거 봐. 와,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비비기 데미지 받는 거 보세요. <laughs> 아, 서로 공격하는 건가? 이 소환사가 마법 공격을, 범위 공격을 하잖아. 거기서 쓸려 나간 건가 보다. 범위에 닿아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야, 이러니까 가끔 한두 마리 새어나오는 것도 그럴싸하네. 캬. 야야야야야, 백스. 백스 모양이 좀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이렇게 반원 모양으로. 와이파이 모양이다. 와이파이 모양. 진짜 재밌다. 캬. 참 너무 웃기다. 자, 위에서 보면은 요 정도의 느낌입니다. 포션 60개 분량의 네, 몬스터들이고요. 오, 사라졌다. 슥 사라지는 거 보세요. 와, 깔끔하네. 캬. 자, 그래서 60 동시 레이드를 이렇게 봤더니 이런 느낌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이거 서버 같은 데 가서 트롤 시켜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음에 어떤 서버 초대받으면은 이거 꼭 해야겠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laughs> 너무 대박이다.